소방본부가 장흥 신청사 개청식을 갖고 공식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마재윤 전남소방본부장은 어제 열린 개청식에서 소방본부의 장흥 이전으로 전남 모든 지역에 1시간대 출동이 가능한 만큼 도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신청사가 문을 열면서 전남소방본부는 전국 최초로 독립청사를 보유한 소방본부가 됐습니다. 전국 공무원노조 광주본부가 공무원 점심시간 휴무제 도입을 주장하며 이를 반대한 이용섭 광주시장에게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공무원 점심시간 휴무제는 인권의 문제로 이를 반대한 이용섭 시장은 공무원을 노동자가 아닌 부하 직원으로 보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광주시교육청이 조선대와 협약을 맺고 대학 연계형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은 단위 학교에서 가르칠 교원이 없거나 수강을 희망하는 학생이 적어서 개설이 어려운 과목을 거점 학교에서 개설해 여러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정규 교육과정입니다. 운영 과목은 교육학과 심리학 등 4개 과목이며 조선대 소속 교수들이 주 강사로 참여해 해당 과목을 개설한 고등학교 교사들이 협력 교사로서 각 과목 수업을 함께 담당할 예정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모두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가 최근 발표한 실물경제 동향 자료를 보면 지난달 아파트 매매 가격은 광주의 경우 전달보다 0.4%, 전남은 0.1%가 각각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아파트 전셋값도 전달보다 광주는 0.4%, 전남은 0.3% 상승했습니다. 순천 시민사회단체가 순천만갯벌 어부십리길 조성에 대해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순천 행위적 모니터연대는 순천시가 추진 중인 순천만갯벌 어부십리길 조성 중 1km의 해상데크 설치 계획이 순천의 유일한 자연해안선 구간을 통과한다면서 순천만의 생태적 가치를 고려한다면 해상데크 설치가 즉각 철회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어부십리길 조성 사업은 어촌 뉴딜 300 사업의 일환으로 선정돼 추진돼 왔습니다. 전라남도와 경상남도가 함께 추진하는 제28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21의 여수 공동유치에 광주시에 이어 경상북도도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COP28의 남해안 남중권 공동개최는 온실가스 다배출 지역인 남해안 남중권이 탄소 중립지역으로 탈바꿈하고 영호남이 하나가 돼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지지 성명서에 서명했습니다. COP28은 오는 2023년 개최 예정으로 전남과 경남이 인천과 제주, 경기 고양시 등과 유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